쿠키. 쿠키. 아이고, 예뻐. 병원에 왔어요. 초코. 어우, 예뻐. 어우, 예뻐.
놀랐어. 아픈가 보다. 나
초코야, 쿠키야.
어, 약간 치아 좀 찌렸나 보다.
아팠어?
그죠?
응?
치아 좀 찌렸죠? 아닌가?
몰라.
봤죠?
아팠어. 여기 봐. 어휴, 아팠죠.
아이고.
피 뽑았죠요.
수술하고 힘든데 막 와가지고 막 건들고 이러면은 막 되게 막 기분 언짢거든요.
음.
물론 이제 엄청나게 또 아픈 수술은 아닌데, 예를 들어서 우리 뭐 거고요. 어, 이 친구들 같은 경우 그래도 애, 애기 때 한다는 연습을 좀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
아. 아, 네네네네.
그래서
보기랑
식욕이 너무 좋죠.
음, 조금 더 주세요.
아,
보기에는 얘가 더 되게 통통해 보였는데 아니야.
아, 털 때문에 좀 그렇고요.
어. <laughs>
얘네 귀지가 좀 있어요, 확실히.
그러네요.
쿠키보다. 어, 그래서.
집에 왔다. 풀어줄게, 기다려봐. 거의 다 나와.
자.
나와, 나와.